이번에는 꼭 봐야 하는 엄선 추천작 만나보시겠습니다. 골라볼까요? 이것도 했고 이것도 했고, 아, 이거다. 오늘의 엄선 추천작 TVN 하이바이 마마입니다. 일단 김태희 씨가 결혼 후에 첫 드라마 복귀작이래요. 그리고 두 딸의 엄마잖아요. 그래서 맡은 역할도 엄마인데 귀신 엄마예요. 일단 동시간대 비지상파 시청률 1위를 했다고 하고, 또 40대 우리 엄마들, 여성분들이 가장 많이 시청을 했다고 하죠. 우리 엄마들 그 모성에 뿜뿜하는 드라마로 일단 좀 정평이 나 있습니다. 유쾌한 웃음과 진한 감동을 담은 휴먼 판타지, 고스트 엄마의 리얼 환생 스토리 하이바이마마, BTV로 만나보시죠.
에휴, 누구 딸내민지 그냥 아주 이뻐 죽겠네. 뽀뽀뽀뽀뽀뽀뽀.
난 귀신이다. 사람들 눈에 보이지 않는 귀신.
귀신이 된 엄마의 49일 리얼 환생 스토리 TVN 하이바이마마.
안 간다고 미친놈아 진짜. 야, 내일 모레 기말이야. 축구? 미쳤나봐 진짜. 누나가 아는 동생 데리고 온다 그랬다고. 엄청 이쁘다니까.
유대생? 아, 뭐야 언니, 말도 없이.
사랑에 빠진 시간 단 3초. 첫눈에 반해 뜨거운 연애를 하고 결혼까지 골인.
서우야, 밥 먹어야지. 엄마 밥 다 했네. 어? 서우야.
서우야, 그거 만지는 거 아니야. 엄마 이놈 한다. 어, 위험해. 안 돼, 서우야!
조서우! 위험하게 이거 만지면 어떡해. 엄마 화낸다.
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딸이 있지만 만질 수는 없습니다.
그러나 인생은 우리가 마음먹은 것처럼 호락호락 흘러가주지 않았고 아무도 우리의 이별을 예측하지 못했다.
왜냐? 5년 전 유리는 출산을 코앞에 두고 교통사고로 죽었거든요. 하지만 딸 서우 옆에 조금 더 있으려고 하늘나라도 안 가고 이렇게 귀신 생활을 하고 있답니다.
이게 진짜 또...
나와. 안 나와? 내가 분명히 여기 얼씬거리지 말라 했다. 애들이 기가 얼마나 약한데 너 붙어있으면 기 다 빨려 내 딸.
그렇게 치면 너 뭐 사람이니?
이제 우리
어라? 헉? 원래는 유리를 통과해야 정상인데 지금 피한 거 맞죠?
서우야,
대박. 귀신 보는 거 맞네. 헉, 이제 어떡하냐?
나 때문이지.
유아기 애들은 기가 약하니까.
다 나 때문에.
귀신이기 전에 엄마니까 그랬지.
서우, 우리 서우 어떻게 이제?
서우가 걸을 때까지만, 말할 때까지만 좀만 더 보려고 했던 건데 유리도 평범하지만 행복하게 살고 싶었거든요.
내가 죽은 것도 억울한데 왜 우리 서우까지 귀신 보며 살게 해? 왜? 신이면 나야! 네가 신이야! 이 개새끼야!
일단 뭐 저 위에다가 할 말 다 하고 스트레스는 풀었는데, 아니 이건 또 무슨 상황이래요? 지금 남편이랑 아이 컨택 제대로 한 것 같은데 이제 남편까지 귀신을 보는 건가 했지만 땡! 귀신이 사람이 된 거랍니다.
이게 왜 차가워? 이게 왜 녹아?
뭐야? 왜 저래? 미친 거 아니야?
뭐야? 내가?
아이씨, 뭘 꼬라봐. 죽을래?
설마 나 지금 사람 됐어?
웬일이니 웬일이야?
대관절 이건 또 무슨 사연인고 하니
환생하기 전에 누구나 49일 동안 하늘에서 심판을 받아. 근데 너는 그 심판을 이승에서 받는 거야. 딱 49일 안에 네가 원래 자리를 찾으면 영원히 그대로 살 수 있어.
뭐, 원래 내 자리라니?
네 남편의 아내, 네 딸의 엄마.
아니, 그 사람 재혼했어.
내 말이.
뭐야, 왜 맘대로.
중화요리.
다시 사람이 됐지만 집에 들어갈 수가 있나? 엄마를 엄마라고 불러볼 수가 있나?
뭐 있어?
안녕하세요.
남편에게 들킬까 봐 숨기 바쁜데요.
얼마예요?
1,000원.
할 수 있는 거라고는 딸 서우를 만나는 것뿐.
서우다.
5년 만에 드디어 딸을 안아봤네요.
안녕, 서우야.
서우 여기 있네. 누구? 아, 하원 도움이세요? <laughs> 데려가시면 돼요.
이야.
유리는 서우랑 보내는 이 모든 시간이 꿈만 같겠죠. 한편 남편 강화는 죽은 아내를 본 게 꿈인지 생신지 정신을 못 차리는데요.
민정아, 내가 5분만 있다가.
여보, 서우가 없어졌어.
뭐? 서우야! 서우야!
이번에는 서우와 있는 유리를 발견했습니다.
차유리!
사람 잘못 보셨어요.
유리는 남편과 아이 곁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요? BTV에서 확인하세요. 만약에 제가 귀신이 됐다가 다시 사람이 된다면 저는 대관절 뭘 했을까 생각을 해보니까 과연 이것이더라고요. 사람이 된 귀신이 가장 먼저 한 일은 역시 먹방이었습니다. 시청자들이 이제 그게 시간이 밤이잖아요. 드라마는 시간이. 그래서 뭐 스토리는 다 있고 김태희 씨 먹방에 푹 빠져가지고 대리 만족했다는 후문이죠. 드라마인지 CF인지 착각하게 만든 김태희의 먹방씬, BTV로 만나보시죠. 먹고 죽은 귀신은 때깔도 좋다는데 다시 살아났으니 제대로 먹어볼 작정입니다.
피자 여기요.
피자에 치킨에 족발. 시킬 수 있는 건 일단 다 시켰네요.
웬일이야. 이게 얼마만이야. 나 뭐부터 먹지? 뭐부터 먹어? 나 뭐부터 먹어?
제일 먼저 바삭바삭한 닭다리부터 픽! 단짜는 진리, 달짝지근한 짜장면 가볼게요. 오, 단무지 감았어. 역시 배운 사람이에요. 그쵸. 또 족발은 쌈을 또 싸줘야 맛이거든요. 헉, 세상에. 여러분 여기 피자집 어딘지 아세요? 치즈가 폭포다 폭포.
아, 뜨거워. 응? 맥주, 맥주. 우리 애기스 맥주스 여기 숨어 있었네.
두 캔 받고 두 캔 더.
아, 속이 다 뚫리네.
아후, 그냥 내 속이 다 시원하다. 침샘 자극하는 차유리의 야식 먹방 타임, BTV에서 감상하세요.
자, 오늘 tv픽 웃겼다가 슬펐다가 고스트 엄마의 구구절절한 사연 하이바이 마마까지 살펴보셨습니다. 아직 뭐 많이 진행된 게 아니라서 못 보신 분들은 1회부터 정주행하시고요. 이런 드라마를 또 좋아하시는 분들은 제가 추천을 좀 해드릴게요. 일단 귀신이 나오는 호텔 델루나나 오나의 귀신님이나 뭐 싸우자 귀신이나 주군의 태양 이런 류들이 이제 귀신 관련이에요. 그래서 몰아보기 추천작에서는 두 가지 작품 소개를 해드릴 겁니다. 일단 첫 번째는 귀신 보는 공효진과 소지섭의 로코믹, 그러니까 로맨스 코믹 호러 드라마 SBS 주군의 태양 준비했고요. 그리고 뭐 두말하면 입 아픈 작품이죠. 우리 공유 씨가 나오는 도깨비, 또 잘생긴 저승사자 이동욱 씨가 나오죠. 도깨비 준비했습니다. 일단 tv픽에서 소개한 작품들은 리모컨에 보시면은 뭐 어떤 집이든 다 있을 거예요. 빨간 버튼 누르시면 바로 보기가 가능하십니다. 그리고 월정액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. 일단 지상파 월정액이 있어요. 뭐 KBS 월정액, SBS 월정액, MBC 월정액이 있는데 뭐 따로따로 볼 수도 있지만 지상파 <laughs> 월정액으로 묶으시면 조금 더 저렴해요. 그러니까 뭐 지상파를 많이 본다 나는 하시면 지상파 월정액으로 묶으시면 되겠고요. 그리고 CJ 월정액은 TVN이나 OCN, 엠넷 이런 것들 모아져 있고요. 너희가 힙합을 아느냐, 하이바이 마마, 도깨비는 CJ 월정액으로 보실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저도 오늘 처음 알았는데 Btv 플러스 어플이 있어요. 그래서 핸드폰으로 BTV에 있는 컨텐츠를 그대로 볼 수가 있어요. 따로 돈 낼 필요 없이 앱스토어 들어가셔서 BTV 플러스라고 검색하시면 앱이 뜹니다. 다들 아시죠? 설치하시면 TV로도 휴대폰으로도 보실 수 있겠습니다. 출근하실 때, 운동하실 때 다 보실 수 있으니까 많이 많이 설치해 주세요. 당신의 TV 프로그램을 골라드립니다. 우리 좋은 건 같이 봐요.